잠시 후.
선생님 저희 네. 요거 그 레드와인 세트 먼저 와인 세트.
이거 뭐야?
응? 차가운 단어
아.
부산에 갈 바에는 베트남이. <laughs> 아니야, 베트남이 근데 싸.
너 베트남 가고 싶어서 그러지? 얼마?
베트남 한국 걸 25만 원이야.
왕복?
어, 다낭.
어디? 오, 씨.
안.
맞아. 하노이, 나 그 베트남 갔을 때 하롱베이 갔다가, 아, 하롱베이 별로였고, 일단.
응.
뭐 없었고.
니는 자연 별로 안 좋아하지 않냐?
아니, 그리고 배 타야 돼.
<laughs> 너는 유흥을 좋아하잖아.
아니, <laughs> 난 내가 수영 안 좋아하는지를 몰랐음. 그냥?
자, 요거 옆에는 와인 소금이시고요. 소금도 찍어 드시고요. 요거 장아찌 중간중간 얹어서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숭어, 광어, 연어, 방어? 대방어? 이거 지느러미? 뱃살?
방어 지느러미.
약간 타코와사비 느낌.
아, 와, <laughs> 맛있다.
<laughs> 뭐야? <laughs> 아니, 야.
이 씨발 뭐지?
나이 많은 사람 만나야 돼.
그러시겠죠? 그러시겠죠?
씨발, 뭐야?
또 올리브 오일이랑 감사합니다.
어머니한테 얘기해.
얘기했어.
장모님한테 사진 보냈어? 아, 씨.
너 라라랜드 봤냐? 안 봤어? 왜?
내 취향 아닐 것 같아서.
보고 있을 때는 왜 안 봤어?
홍대병이라.
너 위플래시도 안 봤어?
응.
위플래시를 왜 안 봤어?
왜 이렇게까지 사람을 몰아내는데? 이거 안 봤어. 우리 집에서 엄마만 못 마셔. 이게 원래 서빙 사이즈잖아요. 그게 마시면 안 된다고요.
나의 직감적인 필이 와.
아니, 노잼일 것 같은데?
술을 안 줄 것 같은데?
전화 갈게요. 내가 갈게요.
봐봐. 개판이네. 지금 제한한다. 지금부터 제한한다. 말자. 우리 진짜 아무것도 하지 말자. 지금 이제 그냥 다 집에 가자 지금. 난 너 집에 가야 돼.
Damn. 오케이.
누구 일어나? 누구?
My mom just woke up and like this.
안녕하세요.
나를 빼고.
맞아. 아.
회장이 어느 직원, 그 직원이 열심히 하자고
석궁이라는 거는 없어.
뭐야 갑자기?
그렇지 않고서는 그렇지 않다 생긴다는 거야. 어떤 사람 욕구가 많고 어떤 사람 욕구가 없고 뭐 그런 차이도 있고 그렇다는 거지.
지금은 아니.
에이, 뭐 더 차이겠구만.
오, 산타 할아버지.
한번 좀 해줘라.
싫어.
부탁한다.
보답을 어떻게 할 건데?
물적으로 보답. <laughs> 물적으로 보답할게. 내가 이 이상으로 해줄 약속이 없다. 할 수 있는 것도 없다.
블로그 보면은 사람들이 다 술 냄새 레전드. <laughs> 연 거 같은데? 열었어? 어, 열었어, 열었어. 로 바다야.
할 수가 없는 거지.
야, 이거 뭐야? 여기 가는 거야?
아니야.
미스터 고자? 아니, 고자.
여기
아니야? 낚시?
야, 이거는 뭐 지리노.
근데 왜 다 외국인 쓰는 거임? 국내 브랜드가? 싸가지 없게. 아니, 귓구멍이 개 크네.
키가 크잖아요.
<laughs> 귀가 개 크네, 진심.
근데 이것도 좀 가위로 잘라야 되는 거지.
그럴 것 같은데?
나 그런 거 어떻게 각도를 잡을지 모르겠던데. 갭졸아가지고.
네. 아, 아니, 나 그 새언니 집에 고양이 있거든? 챙겨주다 보니까 이번에 겨울 되고 이러니까 데려왔다 그러더라고. 안녕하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하면 안 해도 되는 거래. 그래서 그 왜 더글로리 보면 사라가 언니한테 보내줘.
캡처해서 보내줄게.
아, 변기 깨질 준비해야겠다. 하고 세워놓고 저기 하지 뭐. 고맙게 그러면은.
맥주는 시원한 듯?
응, 시원하던데? 아까 만져봤더니.
나오기 전에 잠깐 냉동실에 좀 넣어놨었거든, 몇 시간.
면, 아니, 쫄면이야?
어, 쫄면이 있네. 존나 쫄깃쫄깃해 보이네. <laughs> 먹어보세요.
음, 그렇지. 아씨,
그러다 죽어.
죽어야지.
반드시 죽어야지.
반드시 죽어야지.
<laughs> 그러니까 그런 사람 있잖아. 세상에서 자기가 제일 불행해. 자기가 제일 힘들어.
음, 음.
그냥 나한테 왜 이럴까? 이런 사람이야, 딱.
이거 말고 이거 전이었어. 틀어놓지 뭐. 문 열어 이씨. 뒤지기 싫어. 얘는 사이다 있어요?
데워왔어요? 내 친구는 어그를 찢어.
어, 어그를 찢어.
딱 그 깔이야? 어머!
너무 귀여운데?
어머!
귀여운데?
야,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워.
어, 근데 얘가 너무 귀여운데?
야, 개 귀여워.
개 귀엽지 않아?
야, 개꿀. 야! 이거 보세요. 오! 꺼져.
아줌마 많이 봤는데 약간 이런 챌린지에서 많이 보이는 아줌마임.
그럼 배우겠지.
그런가? 젠장.
김치가 존내 맛있어. 짠. 네.
밥이 완전 개꼬들거리네.
지 인생 지가 말아먹은 거지.
왜?
왜 그랬어? 어? 응? 장난하자고?
나요, 나요, 나요. 시끄러운 남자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이 시간부터 고기를 이렇게.